네, 여러분 수동태 이어서 보도록 할게요. 수동태 이제 네 번째 의문문의 수동태라고 제목이 되어 있는데요. 의문문의 수동태. 그 중에서 우리가 알고 있는 의문사가 주어인 경우가 있죠. 의문사가 주어인 경우의 특징은 문장의 어순이 평서문, 마침표로 끝나는 문장하고 어순이 똑같았죠. 이 경우에는 by 플러스 의문사가 문장의 맨 앞에 위치해서 수동태가 만들어진다. 이런 얘기인데요. 예문을 보시면 Who made the necklace? 누가 만들었지? 그 목걸이를. 네. 주어, 동사, 목적어. 네, 그냥 일반 평서문하고 어순이 똑같죠. 그러면은 이런 경우는 by 플러스 의문사, by whom, 네, who의 목적격, by whom was the necklace made? 이렇게 만들어진다라는 얘기인데 이게 바로 이해가 안 되는 친구들은 기본적인 그 수동태 공식 따라서 여러분이 해보시면 돼요. 자, 이렇게 생긴 거잖아요. 근데 여기서 주어, 동사, 목적어. 그러면 우리가 배운 대로 이제 만들어 보면 얘가 주어로 갈 거죠. 그러면 the necklace 그리고 네, 비동사 pp. 여기다 이제 비동사 pp를 써야 하는데 비동사 보니까 과거 시제 그리고 주어는 3인칭 단수 was pp, make의 pp는 made 그리고 by 플러스 행위자는 by whom 이렇게 이제 만들어 놓은 거죠. 근데 이게 완벽하지 않은 문장이죠. 그렇죠? 왜냐하면 의문사가 있는 경우는 의문사가 문장의 맨 앞으로 가줘야 하는 거죠. 그래서 이 의문사가 문장의 맨 앞으로 가면 by whom 일단 쓰시고 우리가 의문문을 만들기 위해서는 나머지 주어 동사, 주어와 비동사의 자리가 바뀌어야 하죠. 저 비동사가 있는 경우에 의문문은 어떻게 만들어요? 주어와 비동사 자리 바꿈. 그러면 by whom was the necklace 그리고 나머지 pp는 그냥 쓰셔야죠. made 이렇게 네, 물음표. 여기서 이제 물음표 쓰시면 되겠네요. 이렇게 보시면 자, by whom was the necklace made? 그 목걸이가 누구에 의해서 만들어졌냐? 이 과정이 이제 익숙해지면 여러분이 바로 이걸 보고 이해할 수 있는데 혹시 이해가 안 가는 친구들은 선생님이 지금 정리한 것처럼 중간에 이 과정을 한번 꼭 만들어 보시고 여기서 이제 이 단계로 오시면 조금 네, 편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의문사가 주어가 아닌 경우죠. 이런 경우는 자, when did he make the present? 그가 언제, 얘는 이제 부사잖아요. 의문사, 그죠? 그가 언제 그 선물을 만들었지? 라는 과거 시제 의문문인데 얘도 고쳐서 이제 보면 when was the present made by him? 이렇게 보고 바로 이해가 갈 수도 있지만 잘 이해가 안 가는 친구들은 어떻게 해라? 이거를 그냥 단순하게 기초부터 여러분이 해보시면 돼요. 자꾸 써보시고 고쳐보고. 자, 선생님이 이 지금 문장을, 이 원래 문장을 한번 의문문이 아니라고 생각하고 그냥 만들어 볼게요. He made the present when. 지금 그가 그 선물을 만들었어. 근데 우리가 궁금한 건 when, 언제 만들었지? 이걸 몰라서 이제 물어보는 원래 문장이었어요. 그렇지만 지금 이제 수동태로 가야 하는데 바로 가기가 힘드니까 원래 이 문장을 가지고 한번 고쳐보자. 수동태로. 이 when은 부사니까 그냥 맨 뒤에 놔두시고 주어, 동사, 목적어 얘를 갖고 한번 바꿔보면 the present was made by him when. 그쵸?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여기까지 이제 와서 뭔가 우리가 완성도를 높이기 위해서는 어순을 바로 잡아야 되겠죠. 그렇죠? 어순. 우리는 의문문을 만들어야 하니까 일단 이 의문사가 문장의 뒤에 있으면 안 되고 앞으로 가야죠. When. 그 다음에 조금 전에도 얘기했지만 주어와 비동사, 비동사 있는 경우 의문문은 주어와 비동사 자리를 바꾸더라. 그래서 when was the present, 나머지 똑같이 이제 쓰시면 돼요. 아, 오늘 글씨가 조금 많이 지저분하네요. 죄송합니다. 네, when was the present made by him? 네, 이렇게 이제 만들고 아까 원래 문장하고 비교를 해보면 똑같죠. 그래서 지금 얘기한 거는 계속해서 우리가 이 과정을 거쳐갈 수는 없지만 초보인 친구들이 많이 힘든 경우는 이 의문사 의문문, 의문사 의문문을 그냥 일반 평서문으로 여러분이 만들어 놓으시고 의문사가 부사 역할을 하는 경우는 문장에 이렇게 맨 뒤로 그냥 빼놓고 요 기초적인 문장을 가지고 수동태 문장으로 만든 후에 의문문이기 때문에 주어와 비동사 자리를 바꾸는 작업하시고 의문사를 마지막에 문장의 맨 앞으로 빼는 이러한 좀 스텝을 밟는 연습을 몇 번 하시다 보면 조금 빨리빨리 이해가 이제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나머지 파트는 여러분이 좀 암기하셔야 되는 시험에 자주 등장하는 얘기들이 이제 나올 텐데요. 다섯 번째 얘기는 뭐냐면 자동사 플러스 전치사. 우리가 이제 흔히 알고 있는 숙어라고 알고 있는 표현들이 있죠. 동사는 동사인데 하나의 단어가 동사가 아니고요. 두 개 또는 때에 따라서는 세 개의 단어가 동사 역할을 하는 경우, 이런 걸 영어에서는 이제 동사 구라고 하겠죠. 구. 구가 뭐예요? 단어가 두 개 이상. 그래서 동사 구라고 하는데 얘네는 수동태를 어떻게 만들까? 고민하지 마시고 한 단어처럼 취급해서 수동태로 변형해야 한다. 여기서 이제 많은 친구들이 기본적인 그 수동태 만들 때 얘가 주어로 오고 얘가 be pp 그리고 얘가 by 플러스 목적격 이렇게 만들잖아요. 여기서 by라는 전치사가 존재를 해요. 그리고 만약에 동사, 원래 이 동사가 하나가 아니라 동사 구인 경우에 뭔가 전치사로 끝나는 경우가 많겠죠. 그럼 그 전치사가 있기 때문에 by는 그러면 없어도 되나? 그게 아니라는 거죠. By를 생략할 수 있는 경우는 아까 초반부에 우리가 공부를 했고 지금 하는 거는 원래 동사 구로 만들어진 경우는 여러분이 반드시 전치사 그대로 다 써주시고 by는 또 따로 써줘야 한다. 요겁니다. 그래서 자, 한번 쭉 볼게요. Take care of, 뭐뭐를 돌보다. Run over, 차가 누구누구를 치다. Look up to, 자, 위쪽으로 보는 거니까 뭐뭐를 존경하다. Bring up, 뭐뭐를 키우다, 양육하다. Look after, take care of 하고 무진장 많이 쓰이는 표현이죠. Look after, 돌보다 똑같고요. Laugh at, 비웃다. Look down on, 존경하다, 경멸하다 보시면 얘는 위쪽으로 보고 down, 아래쪽으로 보는 거여서 뭐뭐를 경멸하다. Put off 하면은 뭐뭐를 미루다, 연기하다 라는 표현인데요. 자, 예문을 봐야 이해가 되겠죠. His classmates laughed at the boy. 그의 동급생들이, laugh는 그냥 웃다지만 laugh at은 비웃다잖아요. 비웃었어. 누구를? 그 소년을. 그러면 이제 그 소년 입장을 주어로 잡으면 the boy, 비동사 was laughed at 까지 반드시 쓰고 by는 따로 또 명시를 해줘야죠. 그렇죠? By his classmates 이렇게 만들라는 얘기입니다. 자, 이 부분을 조금 여러분이, 자, 얘가 이제 수동태 부분이고요. 여기 by 플러스 행위자의 by는 따로 또 이렇게 써줘야 한다. The truck ran over James. run의 과거죠. 그 트럭이 제임스를 치었어. 그러면 James was run over by the truck 해서 run over의 수동태 그리고 행위자를 표현하는 by는 따로 이렇게 써줘야 한다.
네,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여기 나오는 그 뭐죠? 동사구들, 이거는 정말 기본적인 것만 선생님이 여기 써놨으니까 이거는 반드시 알고 외우고 계셔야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섯 번째, 요것도 시험에, 네, 계속 시험 얘기를 해서 그런데 시험에 잘 나오죠. 수동태는 네, 우리가 모든 동사를 다 수동태로 만들 수는 없고요. 수동태로 쓸 수 없는 동사들이 네, 존재합니다. 그걸 이제 아셔야 하는데 목적어가 없는 경우, 이거는 뭐 당연한 얘기죠. 우리 초반부에 선생님이 네, 목적어가 있다는 전제 하에서 수동태는 만들어진다. 그래서 요거는 좀 이해하기 쉬우실 것 같은데 appear 하게 되면은 나타나다 또는 뭐뭐인 것 같다 이러한 해석이 되는데요. disappear는 appear의 반대, 나타나다, 사라지다, happen, 일어나다, 발생하다. 그러면 여기서 보시면 나의 지갑이 my purse disappeared, my purse was disappeared. 둘 다 맞을까요? 둘 다 틀릴까요? 둘 중에 하나만 맞을까요? 정답은 둘 중에 하나만 맞겠죠. 나의 지갑이 그냥 지갑이 사라졌어. 그죠? 이게 맞는 거죠. 나의 지갑이 사라짐을 당했어. 말 자체도 이상하죠? 그래서 이러한 자동사라는 게 뭐예요? 자동사라는 거는 이 말 속에 이미 목적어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목적어를 필요로 하는 아이들은 뭐라고 불러요? 타동사라고 부릅니다. 네. 그 다음에 또 하나 중요한 개념은 우리가 동사가 어떤 소유나 상태, 뭔가 사람의 머릿속에 존재하는 그 소유나 감정의 상태를 나타내는 경우는 타동사라 할지라도 수동태로 쓰지 않는다. 요거 조금 조심하셔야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have가 먹다의 뜻일 때는 가능한데 뭐뭐를 가지고 있다. 소유의 개념이죠. 그렇죠? fit, 어디 어디에 어울리다 라는 뜻이니까 얘도 수동태가 불가하고요. resemble, 뭐뭐에 잘 어울리다 또는 뭐뭐를 닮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뭐뭐를 닮다. 여기 resemble는 뭐뭐에 어울리다가 아니라 뭐뭐를 닮다로 선생님이 지금 잘못 표기했는데요. 여러분이 뭐뭐를 닮다로 네, 수정해 주세요. 자, 그래서 대표적인 동사들인데 예를 들면 I resemble my mom. 나는 엄마를 닮았어. 우리가 이런 표현을 하잖아요. 그러면 나는 엄마를 닮았어. 지금 문장상으로는 주어, 동사, 목적어 다 나와 있기 때문에 my mom is resemble, 이것도 오타네요. Resembled by me 이렇게 될 것 같잖아요. 엄마가 나에 의해서 닮음을 당하고 있어. 당했어. 말 자체가 네, 성립이 안 되죠. 이상하죠. 그래서 아무리 형태상으로는 가능하다 해도 해석상 너무나 부자연스럽다. 그러면 영어 문법에서는 그걸 틀린 표현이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끝에 와서 지금 오타가 좀 있는데요. Resemble은 어울리다가 아니라 뭐뭐를 닮다 꼭 고쳐주시고요. 여기서도 resembles가 아니라 d, pp꼴로 고쳐주세요. 자, 이제 마지막 페이지입니다. 네. 거의 이 정도까지 하시면 여러분이 3학년 한 초중반부까지 나오는 수동태는 네, 특별히 문제없이 해결할 수 있을 거라고 보는데요. 자, 지금까지 선생님이 이제 by 플러스 행위자 얘기를 계속 했는데 마지막은 뭡니까? By 말고 다른 전치사를 쓰는 경우입니다. 따라서 우리 앞에 페이지에서 했던 자동사 플러스 전치사, 동사구 그 얘기하고는 또 다른 케이스인 거죠. 여러분이 잘 구분을 하셔야 돼요. By 플러스 목적격을 쓰는데 by 대신에 다른 전치사를 쓰는 경우. 그래서 아마 이 부분에서는 숙어로 평소에 여러분이 외웠던 표현들이 많이 있으실 거고요. 혹시 모르는 표현이 있으면 최소한 이 정도는 꼭 기억을 해 주시기 바라고요. Be covered with 하면 뭐뭐로 덮여 있다. Be pleased with 뭐뭐로 기뻐하다. Be satisfied with 뭐뭐에 만족하다. Be disappointed with 뭐뭐에 실망하다. Be surprised at 뭐뭐에 놀라다. Be interested in 뭐뭐에 흥미가 있다. Be filled with 뭐뭐로 가득 차다. Be known to 뭐뭐에게 알려지다. Be made of, be made from 뭐뭐로 만들어지다. 네, 해서 예를 보면 This box is filled with candy. 이 상자는 캔디로 가득 차 있어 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도 또 오타가 났네요. 분명히 검토를 했는데 with고요. 자, 이 with는 뭐 대신에 쓴 거다? by 대신에 쓴 with이기 때문에 따로 by를 명시할 필요가 없다라는 얘기를 지금 여기서 하고 있는 거죠. We were surprised at his sudden death. 우리는 놀랐죠. 뭐에 놀랐어요? 그의 갑작스러운 sudden, 형용사고요. 갑작스러운 죽음에 놀랐다. 이 at도 역시 by 대신에 쓴 전치사라는 것.
해서 네, 수동태 이제 다 끝났고요. 초반부는 기본적인 이제 수동태 개념이고 여러분이 3번 문항부터 주의해야 할 수동태, 여기서부터는 암기하셔야 되는 게 상당히 많이 있죠. 특히 5형식 수동태 만들 때 원형 부정사였던 아이가 to부정사로 바뀌어야 한다라는 것부터 이 동사구, 네, 각각 모르는 스펠링이나 뜻 있으면 반드시 외워주시고요. 수동태로 쓸 수 없는 경우 요 각각의 네, 두 가지 케이스 꼭 보시고 마지막에 암기해야 할 거, by 대신에 다른 전치사 쓰는 애들 꼭 외워주시기 바랍니다. 네, 선생님이 그 지학사민찬규 2학년 파트에도 예전에 수동태 만들어 놓은 게 있는데요. 그 강의의 수동태보다 아마 이번 수동태는 약간 더 난이도가 네, 있는 강의라고 생각이 되고요. 여러분이 꼭 참고를 하셔서 네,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열심히 네, 긴 내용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